시리즈 하나만에 call-up을 해준다고? 자, 볼티모어 산하 더블 A 팀으로 이적한 우리의 빅타이거. 볼티모어에서 금방 call-up 되겠죠? 보아하니 메이저리거 일 루수가 없거든요. 지금 볼티모어에. 일 루수 경쟁이 아주 수월하다. 음, 금방 올라갈 것 같다. 그러니까 트레이드 한 이유가 있을 거야. 빅타이거리가 필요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그죠? 아, 저거 타율은 이어가네. 그래, 같은 리그에서 이적이라 타율은 이어가는구나. 야, 일 점 삼오삼의 오피에스고요.
All eyes on this.
여전히 타율은 사 할 육 푼 칠 리.
So
보여주자. 볼티모어 팬들한테 보여주자. 어이! 아, 야, 진짜 저 볼을 저 볼을 안타로 만들어낸 우리의 빅타이거. 아, 볼.
gut check.
멀티히트 갑시다. 그리고 쐐기 타점이에요. 여기서 안타 치면. 으아!
In the air to right, pretty deep.
가냐? 가냐? 볼! 아이, 그래도 타점.
And that should get the job done.
희생플라이 not bad.
Runner tagging from the contributor.
자, 베이삭스에서의 첫 경기를 승리로 만들어내는 우리의 빅타이거.
To give them the kind of results he did here.
현재 메이저리그 유망주 사십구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어, 만루 수비입니다. 만루 수비.
Yoenis Cespedes.
만루 수비. 삼중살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어, 잡았다.
Great play.
삼, 육. 그리고 삼.
To second.
어, 만루에서 병살 처리. 나이스.
And nobody out. That may have cost them a chance at scoring multiple runs in the inning.
어우, 수비 보면 은근 좋아.
Could be a real blow to their momentum.
음, 은근 좋아. 침착했죠잉.
And see if he chases something bad.
어!
Wallops this one towards right.
이거는 갈만한데요. 갈만한데요. 그렇지, 갈랐어요. 그라운드 더블.
Automatic double.
Automatic double. 열네 개 연속 안타.
The hitting streak to fourteen games.
미쳤다. 야, 어느덧 열네 개 연속 안타네.
Element of luck to it, of course, but when you get up territory, clearly doing runner at second base.
공 끝까지 보고 그대로 밀어치기. 좋아 좋아.
Here's the Cespedes.
금방 올라가자. 오늘 call-up 한번 해보자. 이거는 이 루 던져야 될 것 같은데
Coming to the plate.
무조건 이 루. 이걸 뛰냐 페이크.
Across to
야! 어, 설마 했네. 어.
tag at six.
아이, 아, 진짜. 아니 근데 빅타이거가 대단한 게 빠지는 공을 안타로 많이 만들어내 진짜. 방금도 완전 볼인데 안타로 만들어냈죠.
Another multi. I had no interest in charging grounders like that one.
아, 방망이 아래 맞았지만 순수 파워로 뚫어냅니다.
So they get a runner on.
<laughs> 오, 백팔 마일짜리 타구.
Logged in after.
아, 사안타 경기, 사안타 경기 미쳤다.
Off to a good start with the leadoff
아, 더블 에이에 있을 작자가 아니야. 빨리 올려. 어?
contributions in the loss.
이번 시리즈 끝나고 올릴 것. 그치? 아, 이거는 의심의 여지 없이 이루타, 이루타 될 수 있지? 그래 그래 그래. 여유 있게 걸어가자.
To the plate.
좋다.
Runner scores and they take
그리고 타점까지. 좋아요. 아, 맞네. 방금 안타로 또 열다섯 게임 연속 안타입니다.
in double-digit runs and
오, 오, 뭐야? 담장 정가운데를 날려버립니다. 아니, 사이드암이라 깜짝 놀랐는데 홈런이 돼버리네. 아, 좋아요. 이러면 이적 후 첫 홈런 사백사십팔 피트짜리 대형 홈런이죠.
four to two. Lee has been on
자, 열다섯 게임 연속 안타를 기록 중인 우리의 빅타이거고요.
stepping to the plate for
어이! 아이, 잘 밀었다. 나이스 안타. 어! 아, 잡히네. 와. 야, 근데 더블 에이 애들도 수비를 잘해. 저 키스톤 콤비들이 잘하는 콤비들이 많아. 이거 오늘 안타 쳐가지고 열여섯 게임 연속 안타잖아요? 스무 게임 연속 안타 노릴만 하겠는데? 자, 열심히 몸을 푸는 빅타이거리. 시즌 십삼 홈런이고요. 야, 이러다 이십 홈런 치겠다. 콜업 되기 전에. 어?
Sox.
어, 여기를 뚫어냅니다. 나이스. 아, 근데 진짜 교타 잘하니까?
At the plate.
이 컨택 능력이 지리긴 해. 방금 저거 뚫어낸 것도 진짜 대단한 거임. 아우, 야야야야. 나 깜짝 놀랐네. 투수 맞는 줄 알고.
He steps into the box.
오유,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백십오 마일이었는데 타구 속도가. 아, 이건 딴 얘긴데 쿠팡 플레이 화질 지리더라. 어제 이피엘 보는데.
Here's the oh two pitch.
어! 소리는 좋은데요. 소리는 좋은데요. 그대로 잡힙니다.
And brings it in.
잡힙니다. 워닝 트랙에서 잡히네요. 아, 너무 아쉬워해. 너무 아쉬워해.
Runs on a hit, two
아유, 아쉬워. 어, 안타다.
on the ground.
와! 오, 와, 근데 저걸 잡는다. 와, 내 안타. 야, 빅타이거리 내 안타 미쳤다. 빅타이거가 내 안타를 하네.
Always nice to see a player
아니, 우리 안타 열 개 치고 빵점이네. 어?
strong. one two now.
아이! 아, 제자리에서 잡네, 이것도.
And that is out number three.
그렇지!
Smoked out to left.
아니, 이것도 잡히네. 참.
The three two pitch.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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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간다이. 네모가 왼쪽, 동그라미가 오른쪽. 아, 근데 이미 세이브네. <laughs>
Streak is in real
볼. 아, 오늘 안타 쳐야 지금 열여덟 게임 연속 안타인데 오늘 안타 못 치면 열일곱 게임에서 끝나요. 제발 치자. 아, 볼넷은 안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That one's
어, 그대로 넘어가면서 홈런과 함께 열여덟 게임 연속 안타를 기록하는 우리의 빅타이거리.
this one out to right field. A solo shot, and they tack on to their lead.
후.
It's eight.
어우, 이어간다 기록.
The pitcher falls behind two and oh.
야, 근데 이거를 그대로, 이게 그대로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가요.
He may have been in the count, but
바로 call-up 안 되겠니? 시리즈 한, 하나만 봐도 되잖아. 야, 이 정도면 잘했잖아. 올려줘라. 자, 오버롤 일 오르고요. 올려주나 설마? 올려주나? 나 기대해도 되냐? 오, 뭐야, 기대해도 돼? 기대해도 돼? 야, 시리, 이거 뭐, 시리즈 하나만에 call-up을 해준다고? 지난 게임이 베이삭스에서의 마지막 게임이었어요. 어, 왜요? 왜 마지막이에요? 저 방출당하나요? 저 방출당하나요? 어, 아니야. 너는 트리플 A로 향한다. 와, 근데 이거 너무 초고속 지금 승격인데? 뭐야, 이거 엄청 빨리 승격한다. 와, 야, 빅타이거 벌써 트리플 A로 향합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했던 모든 더쇼 콘텐츠 중에 가장 빨리 승격합니다. 지금 한 달 만에 승격이거든요. 한 달 만에. 아유, 새로운 감독님. 와, 근데 너무 빨리 승격했다. 아, 이러면 트레이드하길 잘했죠. 트레이드하길 잘했어 진짜. 지금 데뷔 후 약 한 달 만에, 거의 한 달 만에 바로 트리플 A 승격했고요. 야, 이 친구 강등당했네. 야, 마운트 캐슬이 강등당했네. 어? 마운트 캐슬 강등당하고 나 올려보냈네. 가보자. 이번 시리즈 잘해서 올라가 봅시다. 이번 시리즈 잘해서 올라가 보는 거야. 자, 트리플 A 데뷔전입니다.
highly touted player making his triple A debut. All eyes will be on him at
와, 아, 공 달라.
arrived after
트리플 A부터는 공이 달라. 그래. 와, 공 봐라. 어?
outside.
와, 쉽지 않음. 와. 그치. 아, 볼, 볼, 볼. 그렇지.
Towards center.
어, 가나요? 아, 워닝 트랙. 자, 타점 기회입니다. 여기, 여기서 클러치 능력 보여줘야죠. 여기서 해결사 빅타이거 보여드립니다. 아.
Swings and misses. He swung.
오, 메이저리그 수-, 유망주 순위 삼십삼 등까지 올라갔습니다.
Lineup.
볼티모어 이 등.
This one.
그치! 아, 좋아요! 바로 해결사! 바로 해결사의 모습 보여주는 빅타이거리! 오! 세이프! 그렇지! 바로 타점 올려주잖아. 첫 번째 트리플 A 안타를 타점으로 기록합니다.
Extra, and maybe from that, and
오, 공 챙겨줘야죠. 그쵸?
making it to the oh one.
Ground ball right side.
오, 글러브 토스. 와, 네모가 왼쪽, X는 아래. 그렇지. 와, 수비 미쳤다.
The inning continues to roll on the mound in front, two nothing.
야, 글러브 토스 쇼. <laughs> 맛있다, 맛있어. 물 흐르듯 이렇게 바로 그냥 건져 올렸어. 이야, 씨. 그리고 빅타이거의 핸들링. 아이, 잘 밀었고요. 오늘 멀티히트. 좋아 좋아. 이거 이루 갈 수 있냐?
For second base.
난 모르겠는데. 어이구, 싹!
And he's out.
와, <laughs> 진짜 느리네. 야, 이건 근데 코치가 돌렸어. 나도 가기 싫었다고.
Reaching scoring
아니, 저 타구가 이게 이게 단타가 되네. 몰랐던 거야. 몰랐던 거야. 이렇게 밀었을 줄 알았겠어? 자, 트리플 A 첫 경기부터 만루 기회가 옵니다. 보여줘야죠. 만루의 사나이 빅타이거 그랜드슬램 일 회 보유. 그리고 이제 이 회가 될 차례. 이렇게! 어?
And it's a pop-up.
제발. 아.
Should have this one.
까비.
And there's one away.
아, 이겼다. 와, 이겼다.
Solid in his triple A debut.
어쨌든 오늘 멀티히트에 오피에스도 일 점 영영영. 그치! 트리플 A 첫 번째 홈런을 두 경기 만에 달성합니다. 미쳤다, 빅타이거. 트리플 A 첫 번째 홈런. 이게 빅타이거야.
Boost their lead. It's five to one. They are feeling now, already out in front.
볼티모어 드디어 찾았다, 일루수. 미쳤다.
Then they add that homer. And he's now hit his first homer at the triple A level. Nice milestone on the way to the majors.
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
Them out of the yard, it may speed up his timeline. Low fastballs are a risky option, and you just saw why that is.
낮은 공을 그대로 잡아당겨서.
He did really well to not jump ahead of the
야, 저 빠돈 위험하긴 하다. 빠돈 바꾸자 저거. 멋있는데 좀 위험하다, 야.
here. Stepping to the
오, 뭐야, 트리플 A에서 보스 챌린지를.
the ball.
아, 이거, 아, 이거 실투급이었는데.
Relief from the this game goes on.
어우, 높은 거 왜 이렇게 좋아해.
Strike two adjusted to the lower field.
아, 나컷. 볼.
And a curve.
아, 삼진이네. 역시 보스. 그치! 바로 안타 만들어내는 빅타이거리. 좋아요.
Hard contact.
자, 주자 일, 이루 수비고요.
I'm sure
병살 처리할 것 같은데 느낌상.
that thing was still smoked. Great swing for the hit. Tapper
삼, 육, 일.
goes to second on one.
아이고, 일 루에서는 세이프. 이제 이 녀석 공 적응됐거든요. 또 커브 던질 거란 말이지. 커브 노려. 커브를 노려. 아이고, 직구였네. 그치! 아, 노렸는데.
와, 들어왔네.
Three down in this inning.
자, 어쨌든 오늘도 안타 하나 기록하고요.
Round out.
이 대 영으로 이겼네요. 현재까지 성적 삼 할 삼 푼 삼 리. 좀 더 잘해야 해. 바로 call-up 되려면 좀 더 잘해야 해.
Lead and second
아, 근데 저는 진짜 잘하면 이거 이번 시리즈 끝나고도 바로 call-up 된다고 보거든요, 진짜.
need
잘해야지! 그렇지! 아, 이 잘 맞은 타구가 아쉽네.
down.
오, 잘 맞았는데.
And that's a base hit. Headed for the plate.
이건, 이건 삼 루가 맞지 않나?
Comes across to score.
그치, 나이스. 아, 근데 코치는 이 루로 던지래. 아무도 어차피 똑같긴 하지만. 아, 오늘은 안타가 없어요. 다시 올라가 봅시다잉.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실점하겠구만.
Runner rounds third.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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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가 아니라 투, 이건 투지! 코치님, 정신 차려. 여기서 홈 던진, 홈 던진다고 뭐해, 여기서. 금방 적응할 겁니다, 우리 빅타이거. 이렇게! 그렇지! 바로 뚫어내면서 타점 올립니다. 좋아요. 곧바로 타점 올리는 빅타이거리 동점타. 좋아, 좋아. 해결사의 능력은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Ground balls like that are really tough to make a play on. I know when I was base in J V baseball, the oh one from the lefty.
이게 해결사야. 그치? 아, 병살.
Play. Slings to second.
병살 은근히 많이 친다니까, 더블 에이 때부터.
First, it's a the spin and get the hands inside like that.
아이!
Rounder up the middle.
아, 트리플 에이 쉽지 않네. 첫 번째, 두 번째 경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여기를 뚫어내야 메이저리그 간다.
Plenty of Now here's the oh two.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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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Could be two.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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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아유, 근데 갑자기 이게 왜 쇼타임이 뜨는 거야? 나는 생각도 못했네. 저게 쇼타임이 뜨네. 아, 첫 번째 에러. 아, 안 풀려요, 빅타이거.
And here's the
자, 이 할 이 푼 칠 리까지 떨어졌고요. 근데 적응하면은 금방 칩니다, 또 빅타이거리. 지금 적응 기간이에요. 아. 아.
fast catch up to it.
아이, 야, 이런 거 낚이면 안 되지.
Obvious the location.
이겨내야 한다. 아, good eye, good eye, good eye.
Two ball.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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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Good eye, good eye. 아, 나컷, 나컷, 나컷. 쫄리는 건 투수야. 아이, 아, 하드잇인데 땅볼이라니.
Tosses to
아유, 아쉬워라. 딱 내가 오늘까지만 봐주고 다음 경기부터 보여준다.
momentum.
아니, 안 봐줘. 오늘부터 시작이야. 갈랐어요. 제대로 갈랐어요. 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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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타. 역시 해결사. 이번에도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역시 해결사 본능 빅타이거.
See concentration like
어? 이게 해결사 본능이야. 이거 이기면 빅타이거리 덕분. 이겼어요. 사 대 삼으로 이겼어요. 시리즈 끝났네. 아, 근데 바로 승격은 못하겠지? 그래도 한 경기 빼고는 전부 안타는 때렸거든요. 어, 뭐야, 야, 야, 바로 전화가 온다고? 아, call-up 축하한대. 아, 에이전트 누나 깜짝 놀랐잖아.